항상 씩씩해요. 걸어오다 멀리서 눈이 마주친 에스씨가 싱긋 웃는다. 눈 인사로는 부족해 손을 흔들어 반가운 표시를 하니 항상 씩씩해요. 내가 씩씩한 사람이던가? 살다 보면 나를 잘 모른다고 생각했던 사람에게서 정곡을 찌르는 말을 듣기도 하고 잘 알 것 같은 사람이 오히려 내 마음을 몰라줄 때도 있다. 또 깊이 알지 못해도 조용한 사람이라든지 말이 많다, 거칠다든지 책임감이 강하다든지 한두 마디 정도 남에 대한 평가를 쉽게 하기도 한다. 하지만 누구나 자신에 관한 한 난 이런 사람이라고 선뜻 말하기는 망설여질 것 같다. 나 역시 때에 따라 달라지는 자신을 생각하면 스스로도 어떤 사람인지 가끔 모를 때가 있다. 관대하기도 하고 냉정하기도 하고 덜렁대는가 하면 꼼꼼한 면도 있다. 화가 나는데 내색하지 못하고 하고 싶지 않은 일도 해야 하는 경우는 비단 나만의 경험은 아니겠지만 유유히 헤엄치는 오리의 수면 아래처럼 치열하지만 참고 살다 보면 어느새 웬만한 일로는 끄떡도 안 하는 사람으로 치부되어 버리고 만다. 너도 그런 생각해? 다른 사람은 다 그래도 너는 안 그럴 줄 알았지. 머리가 띵해지는 순간이다. 약속 시간에 번번이 늦는 아무개 씨에게 참다 참다 한마디 하니 오히려 놀란 표정을 짓는다. 안 내던 화를 내서 당황했나? 번번이 늦으면서도 아무렇지 않던 궁금증이 풀리는 순간이다. 그런 연유로 가끔 기대에 부응하는 차원에서 계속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건가 생각해 볼 때가 있다. 혹여 약속에 늦을까 차가 밀릴 경우까지 계산하고 가는 도중에도 지금 양재라는 둥 중계방송을 해대지만 정작 늦는 일은 거의 없는 나는 어쩌면 상대에게 미안해서라기보다 늦어서 변명해야 되는 내가 싫은 건지도 모르겠다.
어려서부터 생각해봐. 너라면 좋겠니? 또 애들하고 싸운다든지 억울한 일이라도 있게 되면 때린 놈은 오그리고 자도 맞은 놈은 발 뻗고 자는 거야. 늘 하시던 엄마의 말씀이다. 이름하여 입장 바꿔 생각하기. 어릴 때에 난 뭐든지 맘대로 해야 직성이 풀리는 아이였는데 왜 엄마가 했던 수많은 말 중 하필이면 그걸 채택했던 걸까? 입장 바꿔 생각한다는 말처럼 만능인 건 없다. 다 이해할 수 있고 이해해야 한다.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라는 뜻보다는 어떤 경우에도 내 마음 정리를 할 수 있는 방편이 되겠지만 가끔 속상하다. 넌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이건 좀 너무하다. 항상 씩씩해요? 아니요. 씩씩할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은 때도 있답니다.